퀘벡주 몬트리올 북쪽 라발에서 시티버스가 daycare로 돌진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쯤 세인트 로즈 지역에서 시티버스가 유아원 정문에 덮쳐 유아 다섯 명 등 여덟 명이 중경상을 입었고 적어도 한 명이 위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버스 운전자를 체포해 사고였는지 아니면 계획된 범행인지 등을 조사 중인 가운데 라발 시장은 운전자가 시티버스 운전 십 년 경력으로 이전엔 단 한 번도 이런 사건을 저지른 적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사고가 난 유아원이 영 세에서 오 세 아이를 돌보는 곳으로 알려져 충격이 커지는 가운데 저스틴 트루도 연방 총리와 퀘벡주 수상, 라발 시장 등이 애도를 전하고 모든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 등에서 사고들이 잇따랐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쯤 사공의 고속도로와 레슬리 스트리트에서 트랙터 트레일러가 앞서던 차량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앞차에 타고 있던 이십 대 젊은 남성 세 명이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고 차량은 크게 파손됐습니다. 경찰은 공사 구간을 지나며 서행하는 차량을 트레일러가 후면에서 들이받으며 차량이 중앙 분리대를 들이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 월요일 밤 열 시 반엔 영스트리트와 셰퍼드 애비뉴 남쪽 플로렌스 애비뉴에서 길을 건너던 칠십삼 세 남성이 남쪽 방면으로 향하던 현대 세단에 치였습니다. 병원으로 급히 이송됐지만 생명이 위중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삼십팔 세 운전자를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인 경찰이 목격자와 대시캠 영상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또 어젯밤 여덟 시 삼십 분엔 스틸스 애비뉴와 베터스 스트리트 인근 타운스게이트 드라이브와 에메랄드 레인에서 길을 건너던 여성이 뺑소니 에스유브이에 치여 크게 다쳤으며 경찰이 차량 전면이 파손된 짙은색 에스유브이 차량과 운전자를 찾고 있습니다. 한편 더럼에선 목숨을 잃을 뻔한 날벼락 같은 사고가 발생해 경찰이 목격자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더럼 경찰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칠 일 밤 여덟 시쯤 브록 타운십의 카메론과 엘버트 스트리트를 달리는 차량으로 무게가 있는 물체가 날라왔습니다. 이 물체는 피해 차량 앞 유리창을 뚫고 조수석에 앉아있던 여성의 머리를 가격했습니다. 경찰은 이 사고로 여성이 거의 죽을 뻔했고 평생 장애를 안고 살게 됐다며 여성을 공격한 물체는 가지고 있지만 아직 누가 던졌는지 파악하지 못했다며 이날 사고를 목격한 운전자들의 적극적인 신고를 부탁했습니다.
위기에 직면한 국내 보건의료 시스템 개선을 위해 연방정부가 십 년간 이천억 달러를 투입한다고 밝혔는데 산적한 문제가 해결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각주 수상들과 만난 저스틴 트루도 연방 총리는 향후 십 년 동안 연방의 의료지원 예산을 천구백육십일억 달러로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천오백억 달러에서 새롭게 사백육십억 달러가 편성됐습니다. 이 중 백구십억 달러는 연방의료지원금 씨에이치티 지원을 통해 각 주와 준주에 지원되며 또 아동병원과 응급실, 수술 지연 문제 해결에 쓰여질 예정입니다. 앞서 연방이 강조한 가정의 부족 및 채용과 정신건강, 데이터 수집 시스템 현대화에 책정된 이백오십억 달러는 각 주의 세부 계획에 따라 일 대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 년간 개인 간병인 임금 인상에 십칠억 달러도 제공됩니다. 연방의 의료 지원율을 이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요구한 각주 수상들은 없는 것보단 낫지만 여전히 부족하다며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수상들 요구대로면 의료 예산 이천사십억 달러의 이십이 퍼센트인 사백오십억 달러에 매년 이백팔십억 달러가 더 증액돼야 하는데 연방은 십 년간 사백육십억 달러만 배정했습니다. 이에 각주 정부가 연방의 유일한 계획이라고 강조한 이번 개정안을 검토하며 의견을 교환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이번 안은 삼월 말 이전 연방의회에 상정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연방신민당 대표는 이번 연방지원금이 영리 목적인 의료시설에 사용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한편 최근 설문조사에서 캐나다인의 팔십오 퍼센트가 국내 보건의료 시스템에 급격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때문에 절반이 넘는 응답자가 민영화에 찬성했는데 다만 유료화엔 반대하며 정부가 다른 예산을 줄여서라도 의료비는 지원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연방중앙은행이 오늘 낮 최근 금리 결정에 대한 회의록을 발표했습니다. 중은이 통화정책 회의록을 공개하기는 역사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회의록에서 이사회는 국제에너지와 글로벌 공급망, 미국 유럽의 경제 상황을 논의하고 코로나 방역을 해제한 중국 관련해서는 긴 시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 국내 총생산과 수출, 소비와 주택시장, 고용시장과 인플레이션 지표들을 자세히 살펴본 뒤 실물 경제 성장과 노동시장 강세를 들어 기준금리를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은은 국내 경제의 과도한 경기 둔화를 막기 위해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할 필요가 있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최근 퀘벡에서 열린 회의에서 금리 인상이 경제에 미칠 영향을 완전히 알려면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가 걸릴 것이라고 발표한 중은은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돌아갈 때까지 계속 금리를 인상할 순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의 경제 지표들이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며 올 중반쯤엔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대로 떨어질 걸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중은은 통화 긴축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물가 상승 둔화가 나타나지 않고 소비자와 기업의 기대 심리가 완화하지 않는 등 정상화가 나타나지 않으면 목표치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날 중은은 올 한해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선 아직 시기상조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업계에선 중은이 연말쯤 기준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은이 국제통화기금 요청에 처음으로 통화정책 관련 회의록을 공개했는데 미국은 이전부터 통화정책 결정 삼 주 뒤 회의록을 발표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포스트를 사칭한 문자 등 피싱 사기가 기승입니다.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에 거주하는 한 남성은 온라인 물건 배송일을 변경해야 한다며 debit card 정보를 요구하는 캐나다 포스트발 문자를 받고 정보를 넘겼는데 다행히도 잠시 뒤 의심이 들어 은행과 경찰 등에 신속히 알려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한 달 동안 이와 유사한 피싱 사기 신고가 무려 이백여 건에 달했고 예순다섯 명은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사기 방지센터는 잘 알려진 기업이나 기관을 사칭해 문자와 이메일을 보내 사람을 속이는 이른바 brand spoofing 등이 빈번해지고 있고 피싱 사기 수법도 더 교묘해지고 있다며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문자나 이메일은 항상 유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캐나다 포스트는 소포를 배달할 때 받는 사람이 없으면 나중에 받도록 안내문을 남기고 있다며 고객이 특별히 요청하지 않는 한 이메일이나 문자 또는 전화로 연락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난 월요일 연방경찰과 온주경찰, 사기방지센터는 최근 시니어를 대상으로 한 조부모 사기가 기승이라며 전화에 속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시가 노후된 도로와 상수관 보수를 진행하는 가운데 싱크홀이 곳곳에서 생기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싱크홀은 도로 통제로 이어져 혼잡이 빚어지고 주변 상가와 사업체에 경제적 피해를 입히는 건 물론 차량에도 심각한 손상을 입히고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퀸스트리트 이스트와 발삼 애비뉴에서 학생들을 태우기 위해 기다리던 스쿨버스 아래에서 깊이 사 피트와 십 피트 폭의 싱크홀이 생겨 버스가 가라앉았는데 다행히 학생들이 아직 타고 있지 않아 피해는 없었고 운전자도 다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방당국이 가스 누출이나 수도관 파열 가능성을 두고 조사 중인 가운데 당시 주변에 있었던 한 경비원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긴급한 상황으로 보이진 않았지만 교통체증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가 올해부터 구월 삼십일을 법정 공휴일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구월 삼십일은 원주민 기숙학교의 어두운 역사를 추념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연방정부가 지정한 진실과 화해의 날로 연방과 연방 규제 기업의 근로자들은 이날 유급휴가를 받을 수 있으며 유콘과 노스웨스트 준주, 일부 대서양주들이 법정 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앞서 공휴일 대신 기념일로 지정해 정부 기관과 학교만 문을 닫았던 비씨주가 진실과 화해의 날을 법정 공휴일로 지정하는 법안을 추진 중인 가운데 현재 매니토바가 논의 중이며 온타리오와 엘버타, 퀘벡, 사스카추완주는 공휴일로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온타리오주 한인타운이 있는 노스 핀 지역에 새로운 커뮤니티 벽화 프로젝트 크로스로드가 진행됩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다문화의 전통과 신화 이미지에서 영감을 얻어 모두를 하나로 묶는 공통의 스토리를 핀치역 입구에 벽화로 표현하는 시민 참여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난 고려인 오 세이자 연세대 행정학과 석사 출신으로 벽화 아티스트인 크세니아 최 씨가 맡았습니다. 이 벽화에 한국 문화를 꼭 포함시키고 싶다는 최 씨는 한민족의 긍지를 표현할 수 있는 한국의 전통과 문화유산, 신화에 대해 많은 아이디어를 제공해달라며 관련 설문조사에 적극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외에 온라인과 대면으로 디자인 워크숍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